저 오준호가 이곳 부산 시민들 만나 뵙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 여러분들이 투표소에 가야 할 이유 바로 저 기호 5번 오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은 우리 현대사에서 민주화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매년 봄이 처음 시작되는 도시입니다. 봄을 이끄는 도시 부산에서 오는 3월 9일 정치혁명을 이끌어 주십시오. 여러분, 정치혁명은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 그중에 누구 한 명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심상정이냐 안철수냐 이런 낡은 정치인 뽑아주는 것도 아닙니다. 대한민국 정치혁명은 저 기호 5번 기본소득 대안을 가진 기본소득당 오준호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라면 이제 대한민국은 국민들에게 약속해야 합니다. 코로나 같은 위기가 오더라도, 로봇이 내 일자리를 빼앗아 가더라도, 어떤 위기가 와도 내 삶이 흔들려도 기본적인 삶은, 기본적인 소득은 국가가 보장을 해줘야 된다. 이것이 바로 기본소득이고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지금 나아가야 할 시대의 과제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대통령 선거가 한창입니다. 이재명 후보, 윤석열 후보가 이야기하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다른 것 같습니까, 여러분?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두 후보 똑같은 말만 합니다. 부동산 많이 짓겠다. 세금 깎아주겠다. 부자들 유리하게 해주겠다. 자연을 다 파헤쳐서 개발 많이 하겠다. 이재명, 윤석열 후보 단일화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차이는 오로지 국민들 앞에서 어퍼컷을 하느냐 발차기를 하느냐 차이밖에 없습니다. 심상정 후보 다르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대안을 이야기한다고 하는데 심상정 후보, 안철수 후보가 말하는 대한민국의 미래 너무 낡았습니다. 20년 전에는 새로운 것이었을지 몰라도 지금 우리 국민들이 보기에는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닌 그런 것을 대한민국의 미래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다릅니다. 이재명, 윤석열 후보가 이야기하는 대한민국은 과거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심상정 후보가 이야기하는 그런 대한민국은 지금의 우리가 꿈꿀 가치가 별로 없는 대한민국입니다. 제가 바꾸겠습니다. 제가 대한민국을 미래로 이끌겠습니다. 우리 부산 시민들과 함께 기본소득당 기호 5번 저 오준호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확 바꾸려고 하는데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저 오준호가 기호 1번, 기호 2번 후보가 말하지 않는 여러분의 삶을 지키는 기본소득을 실현하겠습니다. 기본소득은 누가 우리에게 선물로 주는 것이 아닙니다. 기본소득은 우리의 권리입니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부산의 이 비싼 땅값, 건물주가 땅 주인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이곳에서 함께 일하고 생활하고 예술하고 소비했던 우리 모두가 함께 이 땅의 가치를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땅의 가치를, 올라간 가치를 건물주가 땅 주인만 가져가는 것이 정당합니까, 여러분? 공정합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가진 토지, 천연자원에서 나오는 이익은 기본소득으로 나눠야 합니다. 그것이 공정한 사회입니다. 모두에게 균등한 출발점을 주고 균등한 기회를 주고 어떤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안전망을 주고 각자의 능력을 최고로 발휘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는 것, 이것이 대한민국 국가의 의무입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오는 3월 9일은 이재명 찍을까? 이재명이 싫으면 윤석열 찍을까? 두 사람이 싫으면 심상정이나 안철수를 찍을까? 이런 고민하는 선거가 아닙니다. 3월 9일은 여러분의 삶을 지킬 대안, 대한민국을 바꿀 대안, 기본소득을 선택하는 선거입니다. 3월 9일은 젊은 야당, 대안야당, 젊은 정치 저 오준호를 선택하는 선거입니다. 봄을 이끄는 도시 이곳 부산에서 대한민국 정치혁명을 이끌어 주십시오. 3월 9일 대한민국의 새 봄을 이곳 부산에서 부산 시민 여러분께서 열어주십시오. 오늘 부산 시민 여러분 만나뵈면서 느꼈습니다. 낡은 정치, 국민 여러분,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더 잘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대안을 바라고 있습니다. 저 오준호가 여러분의 대안이 되겠습니다. 3월 9일 대한민국을 확 바꿀 대안, 기본소득 대한민국, 기본소득 오준호를 선택해 주십시오. 기호 5번 오준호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기호 5번 오준호 후보 지지합니다. 화이팅!